제가 충주 지역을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어, 안타까운 건물을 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수안보를 이렇게 지나오다 보면 와이키키 관광호텔이라고 하는 건물을 이렇게 지나갑니다. 정말 잘 지어 놓았는데 문은 닫혀 있고 건물은 점점 노후화되어 가고 있음을 보면서 안타까워집니다. 특히 충주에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폐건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높은 폐건물, 동량면에 있는 이십 층짜리 충주호 리조트. 천구백구십 년에 한국 코타 레저타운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개관을 했는데 이 건물도 지금은 폐건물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끔 유튜버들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폐건물이라고 와서 찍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저도 그래서 알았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이렇게 멋지게 건물을 지어놓고 왜 아무도 살지 못하는 폐건물이 되어버린 걸까? 결국 사람입니다. 결국 사람입니다. 아무리 좋은 건물을 지어놓아도 그 안에 사람이 살지 않는다면 폐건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좋은 교회 건물을 지어놓아도, 아무리 저렇게 좋은 교육관을 지어놓아도 그 안에 사람이 살지 않으면 안타깝지만 모두가 겁나서 들어가지 못하는 뭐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귀신의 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는 이 성벽을 완공, 완벽하게 완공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이 완벽하게 끝난과 동시에 바로 사람을 세우기를 시작을 합니다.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습니다. 일 절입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성벽이 건축됨에
아멘.
아멘. 이제 성벽 재건이 정말 완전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십이 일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느헤미야는 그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냈고요. 오늘 드디어 문짝을 달고 있습니다. 문짝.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다 막아냈습니다. 그 위협들도 다 이겨냈습니다. 내부의 분열, 갈등, 귀족들의 지도자들의 그 반발도 다 이겨냈고요. 이제 드디어 문짝을 달고 성벽을 완공하는 시간입니다. 얼마나 기쁠까요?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 오십이 일 만에 세워진 건물을 보며 그냥 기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 업적을 자랑하기 위해서 준공식을 거창하게 한다고 정신없지도 않습니다. 일 절, 이 일 절이 다 끝나기도 전에, 완공되었다는 소식으로 일 절을 마무리하기도 전에 사람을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바로 사람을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완공한 후에가 아니라 문짝을 달자마자 사람부터 세웁니다. 특별히 리더들을 먼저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느헤미야는 먼저 문지기를 세웁니다. 아무리 성벽을 완벽하게 지어놓았어도, 성벽의 문짝까지 완벽하게 달아놓았다고 해도 결국 문지기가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문지기를 세웁니다. 적들이 들어오는 것은 차단하고 공동체에 들어와도 되는 사람, 들어오면 안 되는 사람 구별해 내기 위해서 문지기를 먼저 세웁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노래하는 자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을 세웁니다. 뭐 하는 사람들일까? 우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찬양하는 자들, 예배를 섬기는 자들을 먼저 세웁니다. 이 성벽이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완공된 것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알고 있는 느헤미야는 찬양하는 자들을 먼저 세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성벽을 지으려고 했던 이유, 이 성벽을 이렇게 완벽하게 완공했는 이유가 멈추었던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하기 위함이었다는 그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은 느헤미야는 예배를 돕는 레위인들부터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종강하는 우리 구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리더인 구역장들부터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영적 공동체인 구역의 문을 지키고 서 있는 우리 구역장들, 가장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가장 앞에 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가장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구역장님들. 우리 구역장님들이 있어서 우리 구역들이, 우리 구역원들이 이렇게 든든하게 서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이게 다 구역장님 덕분입니다. 이게 다 구역장님 덕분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얼마나 쑥스러운지 모릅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한편으로는 내가 그렇게 구역장 역할을 잘하지는 못했는데 그렇게 인사 들으면 죄송한 마음이 앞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세운 리더는 저를 포함해서 그렇게 똑똑하거나 뛰어난 사람들만은 아닙니다. 리더십이 뛰어나고 재능이 많아서 모든 일들을 척척 알아서 해내는 능력자들만 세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내 아우 하나니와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두 명을 세웁니다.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오늘 느헤미야는 자신을 대신해서 두 명의 영적 지도자를 세웁니다. 하나는 동생 하나니, 한 명은 영문관원 하나냐입니다. 그런데 이들을 세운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딱 두 가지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 아우 하나니. 자칫 느헤미야가 자신의 동생 하나니를 가장 먼저 세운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믿을 사람은 가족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자신의 동생을 세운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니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서 일 장이 어떻게 시작되고 누구로부터 느헤미야가 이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었는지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동생 하나니. 그는 무너진 예루살렘의 이 소식을 느헤미야가 있는 수산궁까지 무려 천육백 킬로미터를 달려와서 전해, 소식을 전해준 충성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형의 옆에서 이 일을 도와서 성벽 재건을 완공한 사람. 이미 느헤미야서 일 장에서 이 사람의 충성심과 이 사람이 얼마나 여호와를 경외하는지를 이미 일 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줬기 때문에 칠 장에서는 설명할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내 아우 하나니로 짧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 아우 하나니. 그가 어떤 사람? 충성스러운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했던 사람. 그리고 내 아우 하나니와 함께 세워진 영문관원 하나냐. 영문을 지키고 있던 사람들의 총책임자였던 하나냐를 하나니와 함께 세웁니다. 그를, 그리고 그를 세운 이유를 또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 그 사람들 중에 가장 뛰어난 사람. 충성하, 충성되다, 에메트, 신실하다, 믿다, 확실하다, 흔들리지 않는다. 경외하다, 예, 야레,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하나님을 경외하다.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세운 두 명의 지도자는 그들의 능력이 뛰어나서 세운 사람들 아닙니다. 은사가 많아서 세운 사람들 아닙니다. 강력한 리더십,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어서 세운 사람들 아닙니다. 그냥 우리 같은 사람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믿고 신뢰했던 사람들. 모두가 대적들을 두려워할 때 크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만 두려워했던 사람들. 그래서 결코 흔들리지 않고 충성되이 하나님과 백성들을 섬길 수 있는 사람들. 우리라고 왜 두렵지 않을까요? 구역장님들이라고 왜 두렵지 않을까요? 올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있지만 왜 우리 구역장님들이라고 집에 두려운 일이 없을까?
내년에는 내 건강이 따라줄까? 올해도 겨우겨우 구역장으로 섬겼는데 내년에는 우리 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데 고삼인데 대학교 진학하는데 우리 애들도 돌봐야 되는데 내년에 우리 남편도 챙겨야 되는데 믿음, 내가 구역 챙긴다고 남편 못 챙겨서 우리 남편 믿음 아직 저 상태에 머물러 있는데 왜 걱정이 없을까요? 내년에는 나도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라고 왜 두려운 일이 없을까? 그럴 때마다 우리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흔들릴 때마다 수많은 두려움 속에서도 느헤미야가 외쳤던 그 외침, 느헤미야서 사 장 십사 절에 그 흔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느헤미야가 이렇게 외치거든요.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는 그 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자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두렵습니다, 우리도. 그런데 중요한 것은 더 크고 두려우신 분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기에 이 두려움이 두렵게 느껴지지 않을 뿐입니다. 이 느헤미야의 외침을 듣고 지극히 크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충성되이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 하나님은 그것만으로 우리를 칭찬하고 계신 겁니다. 그것만으로. 한 번 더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정말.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는 훌륭한 리더를 세우는 것으로 사람 세우는 일을 끝내지 않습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삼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아멘.
아멘.
공동체를 지키고 세우기 위해서 좋은 리더, 훌륭한 지도자, 충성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리더를 세우는 것, 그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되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끔 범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리더가 다 해줄 것이라는 오해와 착각입니다. 그 리더가 다 해줄 것이라는 오해와 착각. 물론 리더 중요합니다. 누가 리더가 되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방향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누가 리더가 되느냐에 따라서 회사의 흥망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누가 리더가 되느냐에 따라서 모임의 성향, 팀의 색깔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리더가 다 해줄 수는 없습니다. 좋은 리더가 전체를 다 아울러서 이끌고 가는 것은 맞지만 리더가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느헤미야, 너무나 훌륭한 리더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충성된 리더입니다. 늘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공사를 진행한 리더, 늘 현장을 직접 나가보고 어떻게 세워나갈지 미리 구상하고 다 하나하나 진행했던 계획적인 리더입니다. 그 어떤 공격과 협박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았던 담대한 리더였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 혼자서 이 공사를 다 할 수 있었을까요? 성벽을 세우는 일, 느헤미야 혼자 이 성벽 다 쌓을 수 있었을까? 각 구역을 담당하는 집안들이 있었습니다. 각 성벽 위치를 쌓고 있는 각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칼을 차고 사람들을 지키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돌을 열심히 나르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한 손에 칼을 들고 한 손에는 쟁기를 쥐고 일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남들이 하기 싫은 그 분문과도 같은 더러운 곳을 쌓는, 앞장서서 쌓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람은 세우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역장만 잘 세운다고 해서 구역이 행복할까요? 구역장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충성되이 행한다고 해서 구역 모임이 은혜로워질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는 훌륭한 리더들을 세운 다음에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또 리더를 두 명 세운 다음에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리더만 세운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한 명 한 명도 세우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두 명의 지도자에게 모든 걸 다 맡기지 않습니다. 이제 너희 둘이서 다 알아서 해 명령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할 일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그 리더 두 명에게 무엇을 할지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정확하게 얘기해 주지만 너희들이 다 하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다 해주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이 처음에는 좋아 보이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 아이로 만드는 것이며 앞으로도 계속 자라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 각자에게도 임무를 주고 있습니다. 각자 자기들이 지키고 파수해야 될 부분이 어디인지 그 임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각자 자기 집 맞은편은 너희들 백성들이 직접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구역장님들 다 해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다 해주는 구역장 너무 좋죠. 아이고, 어느 구역장님은 이것도 해준다는데, 어느 구역장님들은 이것도 해준다는데, 다 해주는 구역장, 우리 구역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역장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 수고가 우리 구역장님들 자신에게는 영적 번아웃으로 찾아올 수밖에 없고, 우리 구역원들에게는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역 모임 할 때도 역할 나누셔야 됩니다. 구역장님들이 다 준비해서는 안 됩니다. 집도 구역장 집, 밥도 구역장, 연락도 구역장, 인도도 구역장, 찬양도 구역장, 말씀도 구역장, 삐져도 구역장. 도대체 어디까지 구역장이 해야 됩니까? 그러니 구역장님들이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작지만 한 명 한 명 리더를 세워가셔야 됩니다. 연락은 권찰이, 장소 준비는 돌아가면서, 찬양은 찬양의 은사 있는 사람이, 말씀 요약은 누가. 그래야지만 성벽만 세워진 구역이 아니라 새 사람을 세워가는 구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역은 사람을 세워가는 겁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여기서도 멈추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구역장 세웠고 이제 구역원 개인 개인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웠다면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이쯤이면 성벽도 세워진 것 같고 사람도 세워가는 구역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또 다른 사람을 찾아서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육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육 절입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옛적에 아멘. 이렇게 느헤미야는 한 명 한 명 세워가기 시작을 합니다. 먼저 문지기, 그리고 레위인, 성전을 지키고 예배를 회복시킬 사람을 세우고, 그리고 두 명의 지도자, 예루살렘을 지키고 다스릴 사람을 세우고, 각기 자기 집 맞은편을 일으킬 일꾼들을 세우면서 사람들을 세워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사람을 세워가고 있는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갑자기 감동을 주십니다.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오 절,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느헤미야도 이 정도면 잘 세웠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느헤미야 마음을 감동합니다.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 일 차 귀환한 자들의 계보 명단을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사실 이제야 성벽이 완공되기는 하였지만 바벨론으로부터 귀환한 지, 귀환하는 것을 시작한 지가 벌써 구십 년이 흘러버렸습니다. 구십 년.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스룹바벨, 스룹바벨의 인솔하에 가장 많은 일 차 귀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귀환했던 첫 번째 인원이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입니다. 회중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 노래하는 남녀 이백 명. 그때 귀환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과 노새, 약대, 나귀 팔천백삼십육 마리까지 같이 끌고 옵니다. 거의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일 차 귀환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 갔냐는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 물론 육 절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돌아는 왔지만 각기 자기 성읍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원래 속해 있던 지파의 땅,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에게 나눠주셨던 자신이 속한 지파의 땅, 그 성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예루살렘에 이렇게까지 사람이 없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각 지파별로 돌아갔지만 예루살렘에 남아 있어야 될 지파들, 예루살렘에 남아서 성전을 지키고 돌봐야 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생각하면 남은 사람들이 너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그렇게 다 돌아갔어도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성벽을 지킬 사람들조차 없다는 겁니다. 당시 귀환한 일 차 귀환자들 가운데 자신의 땅에 거하면서 그 땅을 지켜야 하는데 그 땅을 지키지 못하고 다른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한 거주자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나라는 빼앗겼죠. 지켜줄 왕과 군대는 없죠. 백성들을 공격하고 노략질하는 외적들이, 대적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기 땅을 지키지 못하고 안전한 지역으로 이주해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특히 예루살렘은 어땠을까요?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 전쟁이 나면 서울은 어떨까요? 어디부터 공격을 할까요, 사람들이? 그래서 예루살렘에 사람이 없는 겁니다. 특히 예루살렘을 지키며 살던 사람들은 이런 대적들의 공격이 더 심하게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였기 때문에 대적들이 공격할 때 가장 먼저 공격하는 곳.
가장 강력하게 공격하는 곳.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까지 성벽조차 갖추지 못하고 있을 수밖에 없었고, 예루살렘에 머물러야 했던 백성들, 레위인들, 제사장들, 그들도 다 이 위험 지역을 벗어나서 안전한 지역으로 피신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 차 귀환자들의 명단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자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잃어버린 자들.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은 사람들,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분명히 택하신 사람들, 섬겨야 할 사람들, 세워져야 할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없는 사람들, 마땅히 본성 예루살렘에 거해야 할 그 마땅한 백성들인데 잃어버린 사람들을 인구조사를 통해서 찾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는 그런 사람들이 없을까요? 지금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있지 않은 사람들, 없는 사람들 없을까? 지금 이 자리를 지켜야 하는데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 분명 먼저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고, 먼저 섬기는 자로 세움을 받았고, 먼저 귀환해서 부름을 받았고, 마땅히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전에 거하며 그것을 지켜야 하는데 잃어버린 사람들 분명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역 안에는 없을까요? 우리 구역 안에는 코로나를 지나면서 잃어버린 사람들은 없으신가요? 코로나로 구역 모임이 멈춰지고 가끔 연락은 했지만 다시 모이기 시작할 때 당연히 그 자리에 있어야 하지만 없는 사람들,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 없을까요? 연락이 안 되는 사람들, 나오지 않는 사람들, 너무 멀어져 버린 구역원들은 없을까? 훌륭한 리더 세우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충성된 리더들을 세워가십니다. 그리고 그 리더들을 통해서 다른 작은 리더들, 각자의 자리를 지켜나갈 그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나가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세우신 최종 목표, 목적이 무엇일까요? 저를 세우신 최종 목적, 우리 구역장님들을 세우신 최종 목적, 우리 구역을 세우신 하나님의 최종 목적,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삭개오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뭐하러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들, 주님은 왜 이 자리에 오셨을까요? 주님은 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그 낮은 우리들 가운데 오셨을까? 왜 주님이 굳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을까? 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고, 왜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시고, 왜 오늘 또 우리를 찾아오신 걸까? 잃어버린 자들, 분명히 여기 있어야 하는데 없는 자들, 그들을 다시 불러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역의 또 하나의 너무나 중요한 사명, 바로 잃어버리는 자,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서 세우는 것. 분명히 이 자리에 함께 나와야 되는데 이 자리에 함께 있지 못한 소중한 영혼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 다시 믿음의 자리에 세우고 예배의 자리에 세우고 기도의 자리에 세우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아닐까요? 목사님, 오늘 종강 예배인데요. 목사님, 이제 방학인데요. 지금 그 말씀을 하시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종강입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방학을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일, 좋은 구역장을 세워주었다. 믿음이 잘 성장하고 있는 구역원들 세워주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찾아라. 잃어버린 구역원들 찾고 연락하고 만나고 기도해주고 섬기고, 그래서 다음에 개강할 때는 그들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함께 있어라. 그것이 오늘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번 구역 겨울방학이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잃어버린 그 구역원들을 다시 찾아 그 사람들을 구역의 자리에 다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불러주시고 잃어버린 자리에 다시 불러주셔서 다음 우리의 모임 때는 함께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는 모든 구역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